네, 안녕하세요. 양봉타자 이 프로입니다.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이천이십사년 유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후 한 시 오십구 분입니다. 자, 오 일 연속 급등 수익 챙겨드리고 있는데요. 자, 전일 영상과 실시간 정보방에서 오후 세 시경에 타점 잡아드린 헌트입니다. 자, 잡아드린 지 단 십 분 만에 오 퍼센트 이상 급등 쏴주면서 단기 수익 챙겨드렸죠. 이렇게 최근 타점 잡아드린 엘프, 폴리메시, 세타퓨엘, 니어프로토콜, 헌트까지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이 프로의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쏴줄 코인들의 타점과 시장 대응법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. 영상 시청하고 계신데 아직도 정보방에 못 들어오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가볍게 입장하셔서 실제로 이러한 수익들이 나는지 안 나는지 구경부터 하셔도 좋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의 종목, 지난달 칠 점 칠 원 단기 주요 매물대 부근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리면서 단 세 시간 만에 십 퍼센트 이상 단기 수익 챙겨드린 종목인데요. 예를 들어서 천만 원 투자하셨다면 이 종목 하나만으로 세 시간 안에 백만 원 수익 챙겨가신 겁니다. 이번에도 급등 타점 나왔는데요. 우선 길어지고 있는 조정으로 인해 이 칠 점 칠 원 매물대 아래쪽으로 가격이 많이 내려온 상황인데요. 하지만 정확하게 제일 아래쪽 매물대인 사 점 팔 원 지지 안착해 주면서 다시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 작년 십일월 이후 가격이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귀신같이 사 점 팔 원 지지를 굉장히 잘 받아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이로써 제일 아래쪽 매물대가 얼마나 강력한 지지의 역할을 해주는지 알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과거 데이터를 보더라도 사 점 팔 원 매물대 지지 이후에는 지속적으로 다음 매물대인 칠 점 칠 원까지 급등이 나왔던 것 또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만큼 아래쪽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나면 꾸준하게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바로 다음 매물대인 칠 점 칠 원까지 급등이 나온다는 겁니다. 이 내용은 제 추측이 아닌 실제 차트에 지금 보여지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신뢰성은 뭐 없을 수가 없는 거죠. 더불어 작년 십일월 사 점 팔 원 매물대 위쪽으로 올라온 이후부터 이렇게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빠져나간 거래량은 거의 없습니다. 심지어 전고점인 십이 원 부근에서 현재 절반 이상 가격이 빠졌음에도 뚜렷한 매도 거래량은 없고 굉장히 많은 매수 거래량만 남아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아직까지 유의미한 매물대는 칠 점 칠 원 이상에 몰려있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단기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겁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금 꾸준한 분할 매수로 시장을 대응하실 경우 단기적으로는 계속해서 말씀드린 칠 점 칠 원까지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타점이 되는 겁니다. 이후 이전에 쌓여있는 엄청난 양의 거래량들이 소화되기 시작하면 전 고점인 십이 원을 우습게 넘어가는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거죠. 매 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으로 투자한 결과 조정이 길어지고 있는 지금 시장에서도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실시간 영상을 통해 증명해드리고 있습니다. 아직도 혼자 투자하시면서 물려 계시거나 큰 손실 중이시라면 빠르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저에게 말 걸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마냥 기다린다고 능사가 아닙니다. 아시겠죠? 지금이라도 도움 받으셔서 차근차근 손실 복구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엠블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